이거를 잘라서 어떻게, 아유, 저도 이런 걸 안 해봤는데 할 사람이 없어가지고. 다리가 칼 있나, 칼? 어우사! 아유, 이걸 내가 난 다리가 이게 다 발라, 발라져서 갖고 왔네, 이거. 이게 다 된 거네, 그래도. 어우, 씨, 엄청 크다, 야. 엄청 크다.
이거는 그냥 이대로 넣어야 될 것 같은데?
어?
저, 저 비닐, 저 뻣뻣한 비닐.
이거는, 아, 이대로?
어. 뭐 어떻게 손질을, 그건 짜, 아니, 아니.
이거 뼈는, 뼈는 잘라야지. 야, 근데 확실히 이게 자르는 칼이 있나 보다, 이게. 엄마가 와서 자를래나? 칼이 있네. 이 웬간한 칼 갖고는 안 잘라지네.
그것도 넣어, 그냥 이렇게.
어? 자, 뼈가 아직 안 발라져. 아, 씨, 이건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우선은 이렇게 세로로 걸리라며.
좀 가시 있다, 조심해. 어? 어떻게?
세로로 걸리라며, 이렇게.
이렇게?
여기서 이렇게.
잘하네. 잘 안 잘라져.
오씨, 살이 엄청 많은데?
어?
살이 엄청 많아.
살이 많네, 살이. 네가 할 거야? 어?
아, 오빠 할 수 있어?
<laughs> 아니, 자르면 되지, 뭐. 하고 자시고가. 살살. 옆에 살살 도려내야 되나? 같이 이거 합할 거지? 합하면 껍질도 먹나? 먹겠지?
껍질도 먹, 껍질도 원래 뭐 먹잖아.
껍질 다 먹는 거겠지?
응.
춥지? 그럼 이렇게 하려면 저 위에 선반 올려놓고 했으면 좋겠다. 그지?
어디서 봐?
저기, 저기, 저기 위에 선반에, 그지?
그럼 걸로 가져갈까?
힘든, 어, 힘들다. 아, 이거 같이
응, 그래.
이렇게 구부려서 하니까 이럴 바에는 뭐, 뭐 한다고.
내가 할게, 내가 할게. 내가 하는 게 빠르게. 저, 저걸로 이쪽에서 와서 담어.
오빠는 근데 너무 난도질해놔서 그래.
봉다리를. 아, 어차피 이거 다 잘라야 돼, 어차피. 좀 잘할게, 잘. 이렇게 해가지고 살살 해야 되는데. 근데 이게 뼈.
뭐.
근데 이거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 답이 안 나온다. 오자! 오자! 이거 이렇게 좀 잡아주면 내가 금방 벌려줄 텐데. 이쪽, 이쪽이지. 잠깐만. 대대부분이지.
거기 살을 그렇게 막 저거 하지 말라니까.
몇 번 해보면 잘할 것 같은데.
몇 번 해볼 일이 있을까?
어? 어, 이거 안 꺼지네, 이렇게. 이렇게 싹. 아, 기똥차다. 야, 이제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야, 이거 씨발.
이게 다 난도질해놓고 뭐 인지 알면 어떡해.
아니, 그러니까 어차피 뭐, 뭐, 이리 먹든 저리 먹건데. 잠깐만, 이거 일단, 이게 하는 순서가 있을 거야. 앞에 먼저 뭐, 이거 지금 이거 본 사람들은 웃기겠다. 이건 뭐야? 힘줄이다, 그지?
힘줄, 힘줄. 응.
힘줄이네. 야, 이거 금요일날 맛있겠다, 먹으면. 어이씨.
아, 우선은 그렇게 하지 말고 크게 한 다음에 나중에 이거는 어, 나중에 어.
어. 나중에 발라야 되는 거지. 큰 거 먼저 일단 바르고, 맞아, 맞아. 맞아. 그렇게 해야 돼.
아니, 그거는 신경 쓰지 말고 요거를 먼저 자르라고.
나중에 하고, 어, 나중에 하고, 큰 거만. 다리 먼저. 다리가 어디가 끝인지 모르겠어. 이거 딱딱 벗겨지는 부분인데, 관절인데.
아, 여기를 자르라고 오빠. 이 뒤에, 이 뒤에 여기, 여기 연결되는 여기를 자르라고.
어? 여기?
어.
손 조심해. 그냥 잘 나간다. 칼이 잘 나가서. 끊어지는 데가 어딘지 모르겠어. 안 끊어지나 봐, 관절이.
아, 관절이 끊어. 여기, 여기, 여기 잘라, 여기, 여기.
물렁뼈. 여기?
어. 그치, 어, 그치.
그리고 너 해봤나 봐.
그리고 여기 잘라, 여기.
너 이렇게 잘하냐?
여기, 여기.
부위를 잘하는데? 응? 자, 그리고
됐어. 그다음 여기 이제 여기.
이건 통째로 구울까? 그냥 통째로 구워 뜯어 먹어야 되겠다.
아유, 씨.
그지? 그래야 되겠다.
여기, 여기 잘라.
음, 잘하네, 너. 돼지 너 해봤나 보다. 응? 해봤나 봐. 여긴 뼈야. 여기 다 뼈인데. 아, 이게 어떻게 해야 되지?
여기를 잘라, 여기를.
어?
여기 살이 많잖아. 여기서 잘라야지.
이렇게, 아, 알았어. 아, 요거만 좀 뺐으면 좋겠는데. 응? 된다, 된다, 된다. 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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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됐다. 이건, 그건 통째로 넣어라, 통째로. 근데 어디, 어디가 끝인지 모르겠네. 이게 다 뼈인데. 부러뜨리면 안 될까? 이게 안 돼. 이게 뼈라고, 여기가 뼈라고. 이 뼈네, 송뼈네.
알았어, 알았어.
통뼈에서 안 돼. 안 돼, 안 돼.
그럼 여기를 또 생각해.
거기 다 뼈라고. 뼈는 안 잘라져. 그냥 부러뜨려야지.
잘라.
나가, 나가.
아, 잘려. 됐잖아.
야, 되네. 야, 야, 그거는 통째로 그냥 넣어. 저기다 넣어. 이 통째로 굽게, 이거. 어?
이거 어떻게 했고?
그럼, 아니, 엄마 오면 이건 통째로 대놓고 구지 뭐. 자, 봉단 더 갖고 와야 돼.
하나 더 있어.
아니, 더 갖고 와야지. 이거 그만해, 이제.
아, 그러니까 알았다고. 거기 좀 자르면.
이건 이제 껍질만 좀 네가 좀 잡아주면 내가 싹싹 도려낼게. 이거 이쁘게 도려내야 돼. 안 나간다. 안 보여, 그렇게 하면. 야, 이게, 이게 진짜 맛있겠네. 응? 예. 야, 아니면 같이 그냥 자를까? 어?
오빠 좀 너무 이런데 살을, 아니, 그것도 그렇고 이게 살을 너무 안 자르잖아, 지금.
너무 토막노만 거야? 이 털은, 이 털은 못 먹을 건데 먹나?
몰라, 나는. 이 뼈랑 이거 같이 해야지 맛있는 거 아니야? 비계랑 같이 있어야. 너무 살만 있으면 맛이 없잖아.
그래?
응.
그럼 어떻게 잘라야 돼? 이렇게 자를까 그냥? 삼겹살 자르듯이.
응.
<laughs> 여긴 이제 뼈 없나?
가위로 그죠? 가위로 해봐, 가위.
가위로는 안 되지. 이건 또 뼈인데. 잠깐.
자, 이건, 이건 이대로 그냥 자르고.
살이 엄청 많이 들어있네. 그래, 그렇게 해.
봉다리, 봉다리. 저거 다 못 나와, 저 어떻게. 아니, 비닐봉 왜 그거 해지, 왜? 그냥. 아니, 장갑 낀 채로 가지, 왜?
그래, 이렇게 해야지. 나중에 수육할 때도 좋지.
아, 그래? 이거 치우고. 이건, 거, 이건 돼지 껍데기로 먹지, 뭐. 어? 돼지 껍데기로. 자.
아니, 그렇게 얇게 하지 마.
어, 어떻게?
그냥 정, 정도껏 요 정도 해야지, 요 정도.
굵게?
어, 그래야 뭐 삶아도 뭐 먹을 게 있지. 조각조각 내지 말라고.
이 앞대가리 잘 드네. 이걸 뭐라? 발골이라 그래야 되는 거야? 뭐라 그러는 거야? 자, 이건 몇 번 해보면은 대충 이제 내가 막 이러니까 이게 다 갈기갈기 되는 거야. 그렇게 하면 안 돼.
그래.
보니까, 어, 그렇게 하면 안 돼.
얘기했잖아. 요, 요런 데는 잘라버려.
어?
요 앞에는 잘라버려. 어. 이 뒤에도 잘라버려, 이것도.
이건 비계, 돼지 껍데기 어떻게 이렇게?
그러니까 잘라버리라고. 아니, 아니, 그냥 이렇게, 이렇게.
여기만?
어. 어. 아이씨, 껍데기가 너무 작은데?
태워, 태우면은, 그러니까 원래 그래.
털이, 털이 너무 많은데?
멧돼지 같은 것도 그렇고. 자, 이거는,
여기는, 여기는 잘라버려, 여기는. 어.
이거는 그냥 국 해버려, 뭐 해버려? 그냥, 이건 기름이 너무 많아?
어.
기름이나?
여기, 여기, 이렇게, 이렇게.
어떻게?
여기 이렇게 다 잘라, 이렇게.
당겨. 그냥 버리고.
어떻게? 이거 못 먹을 것 같은데?
이렇게 짬통에다가, 이건 그냥 이렇게
어.
다쳐, 다쳐, 다쳐. 앞부분이 잘 되네, 앞부분. 냉장고 틀어놔. 가서 내가 할게. 냉장고. 데이지.
아니, 아니, 그냥 이렇게만 한 번만 자르고 말아. 어.
야, 발골. 돼지털. 끝! 돼지 발골 끝! 아씨, 토요일 날은 굽는 걸로. 아.